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코끝을 스치는 바람이 차갑기는 하지만 햇살이 정말 좋은 가을날입니다. 어, 벌써 빠른 곳은 김장을 하신다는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어요. 아무래도 다육을 취미로 하시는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주부이시다 보니 어, 김장 소식 전해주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요. 어, 김장하시다 보면 몸도 마음도 지칠 수가 있죠. 그렇지만 다육에 대한 관심과 애정 식지 마시라고 오늘은 제가 특별히 만원의 행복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관심 갖고 한번 봐주시, 봐주시길 바래요. 지금 보여지는 아이는 세트로 구성된 아이들이고요. 어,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판매했던 창 에스피입니다. 판매 오천 원 했던 아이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아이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라울이에요. 이 아이는 멀로 묵은 아이이고요. 홍미인입니다. 요렇게 네 개 한 세트 해서 오늘은 제가 만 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올펫 묵은 아이예요. 목대가 요렇게 좋은 아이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미인 역시 묵은 아이입니다. 목대 있는 아이이고요. 요거는 홍미인 아니고요. 맥킨토시라는 음, 미인 종류인데요. 미인 종류에서는 제법 가격이 나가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세 개 한 세트 해서 역시 만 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다음 세트는 키가 조금 큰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어, 롤리폴리 목대가 있는 묵은 아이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애심입니다. 애심 목대가 있는 묵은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초록초록한 녹귀란, 그리고 이 아이는 펜지 군생입니다. 요렇게 네 아이 구성해서 만원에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어, 다음번 세트도 조금 알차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아이시 그린이고요. 제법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 쌍두이고요. 일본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요렇게 한 세트 구성해 보았어요. 요렇게 한 세트 해서 역시 만원에 한번 제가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다음번 세트 역시 창 에스피 군, 에스피 구성해 보았고요. 다음에는 큐비, 얼마 전까지 제가 오천 원에 판매했었던 아이죠. 그리고 저희 매장에서 역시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블루엘프 묵은 아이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 아이도 어 제가 만 원에 오늘은 보내드려 볼까 해요.
보시는 세트는 개수는 두 가지이지만 그래도 제법 고급종인 샤넬 뮤즈가 들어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고급종인 아이죠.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중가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 하는 아이이고요. 역시 어, 저희 매장에서 판매 만 원 되고 있는 라울입니다. 요렇게 두 가지 한 세트 해서 만 원으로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아이는 릴리패드 묵은둥이 대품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 얼굴 많죠. 어, 이미 목질화가 된 아이이고요. 아마 다른 매장에서는 이만 원 이상 판매가 되지 않는, 되는 사이즈가 아닐까 싶은 아이예요. 대품에 속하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 제가 오늘은 특별히 만 원에 보내드려 봅니다. 어, 득템하실 수 있는 찬스이시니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날개다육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아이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기억하실 텐데요. 휴밀리스 군생 대품입니다. 얼굴수 엄청 많고요. 받아보시는 분들마다 정말 만족도가 정말 좋았던 아이이거든요. 요즘 사실 휴밀리스 군생도 찾아보기 어려운데 특히 요렇게 사이즈가 좋은 어, 군생은 더더욱이 찾아보기가 어렵죠. 어, 저희 매장에서 지금 현재 이만 원 판매되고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제가 만원의 행복 찬스 써서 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찬스 놓치지 마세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수련 십 도 이상 한몸 군생입니다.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이고요. 어, 저희 매장에서 판매 삼만 원 내고 있는 아이인데 역시 제가 오늘 만원의 행복 찬스 써서 만원에 보내드려 볼 거예요. 오래 묵은 아이이고요. 목질화 되어서 정말 키우시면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아이인데요. 얼마 전에 저희 매장에서 이 아이 구입하고 싶으셨던 분 혹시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정말 <laughs> 죄송해요. 오늘만 특별히 제가 만원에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세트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어, 목대가 있는 석연화 금 군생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덴트라잼 군생, 미인의 대명사죠. 아메치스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들 세 개의 한 묶음으로 해서 만원으로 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오늘은 만원의 행복 시간입니다. 어, 이번 세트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블루스카이 삼두 군생이에요. 목대가 있는 묵은 아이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법 묵은둥이 표가 나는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제법 가격이 나가는 레드탑 자연 쌍두예요. 어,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레드탑의 경우는 머리 하나에 오, 육천 원 이상 하는 아이니까요. 요렇게 세 개 세트 해서 만 원 가져가시면 정말 득템 상품일 수 있습니다. 어, 찬스 놓치지 마세요. 요번 구성은 라울이고요. 그리고 모닝 라이트 묵은아이, 그리고 킹 마이더스 역시 묵은아이예요. 그리고 멕시칸 스노우볼 군생, 요렇게 해서 세트 구성해 보았습니다. 역시 만원의 행복이고요. 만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어, 놓치지 마세요. 오팔리나 자연군생, 그리고 빙산 역시 자연군생 묵은아이고요. 요 아이는 타이니버거 묵은아이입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해 보았고요. 요 아이도 역시 오늘은 만원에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요렇게 몇 가지 만원의 행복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 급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 많이 준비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어, 요즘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지치고 힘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가, 조금이나마 어, 기쁨과 힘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하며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바이바이.